안녕하세요. 와이레드의 윤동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일입니다.
자, 오늘 대학교 중에서요, 경제학부에 대한 랭킹을 좀 알아보고자 합니다.
네. 네.
예.
요즘에는 이제 그 이과 쪽 중심으로 또 많이, 예, 우리가 이제 편차치를 따져봤는데요.
네네. 네, 그렇죠.
또 오래간만에 또 이제 문과로 다시 넘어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자, 오늘 그 사립대학하고 국립대학이 있는데 어디 쪽으로 갈 건가요?
네. 오늘은 이제 그 또 사립대학이고요.
네. 네.
일단 편차치 랭킹이라는 자체가 국립대는 재미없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냥 딱 정해진 순서가 있어서 그렇게 재미없어요, 솔직히.
음. 네네.
특수 부류가 아니면.
음.
그래서 대부분 다 이제 사립대학들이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사립대학을 하고 있고요.
그렇죠. 네네.
지난번에 우리가 이제 경영학부 쪽을 이제 한번 다뤄봤지 않습니까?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경제학부예요. 네네. 네.
좋습니다. 자, 경제학부 총 10개 대학이 있고요.
음. 네.
10개 대학 중에서 첫 번째 12대학부터 먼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12, 전국에서 10위거든요.
아, 전국에서 10이면 뭐 1이나 10이나 뭐 사실.
대단한 거죠? 그렇죠.
그죠?
뭐, 대단한 겁니다.
<laughs> 네, 너무 상위 레벨들이니까요.
음.
자, 10위 갑니다. 10위는 짠.
오, 예. 자, 왕립대학이 나왔어요.
네. 아, 그죠?
가쿠슈인대학. 예, 가쿠슈인대학 이거 좀 약간 좀 깔끔하지 않습니까?
깔끔하죠.
그래서 요즘에 약간 좀 부각이 좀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가쿠슈인대학이 이제 G다 보니까 G를 앞에 붙여서 G마치다.
네네. 네네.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말하고 있습니다만 사실 제 입장에서 보면은 약간 좀 아직은 좀 아니지 않나.
음, 네.
솔직히 그 가쿠슈인대학 학생들한테 좀 미안하긴 한데 그래도 좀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네. 음. 아유, 그래도, 아니, 일단은, 예, 왕족이 있는 이상.
네. 어떻게 얘기해요? 같이
<laughs> 일본에 왕이 있는 이상.
예, 왕을 어쩔 수 없이 그냥 쥐마치?
예, 그렇죠. 그렇게 해줘야 돼.
예, 아이, <laughs> 마치지.
마치 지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을까.
이거 뭐, 그것도 약간 놀리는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저는 아직은 그냥 솔직히 마치다.
예, 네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네네.
예, 좀 더 가쿠슈인 대학이 분발해서, 편차치에서부터 모든 게 다 마치급 돼야, 그제서야 쥐마치라고 할 것 같아요.
음, 네.
저 양심상 아직은 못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laughs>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공동 8인데요.
네.
첫 번째 파리 먼저 넘어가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파리는 샥.
오.
어허.
네, 추오대입니다.
네.
자, 그래서 어쨌든 지금 보니까 가쿠슈인대학 이제 추오대하고 1점 차이밖에 안 나서 이 경제학부 쪽은 어떻게 많이 차이 나진 않네요.
음, 그렇죠. 음,
일단.
그러게요.
네네네.
네, 경제학부로 봐서는 사실 뭐, 마치 G로 하더라도, 네,
네네네. 네. 근데 일단 그래도 또 주오대 아닙니까?
<laughs> 그죠.
<laughs> 또 그 위에 또 나가면 진짜 차이 많이 날 수 있잖아요.
아, 그렇군요.
계속 봐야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공동 8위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죠. 공동 8위는요.
네.
짠, 호세이 나왔네요.
호세.
아, 추오와 호세이.
호세하고 주하고 무슨 쌍둥이입니까?
찰현 관계라고 봐야겠나?
<laughs> 둘이 맨날 이렇게 붙어 다녀요.
<laughs> 예.
네, 누가 하나가 위에 하나가 아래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
예. 그러게요.
네, 이럴 뿐이지. 오늘은 또 높낮이도 없어요.
네네.
둘 다 이제 공통으로.
네네.
야, 8이다.
쌍둥이처럼 그냥.
네, 아주 88이야, 88.
아, 좋습니다.
아, 아주 팔팔합니다. 예, 예.
팔팔하게 12 이내로다가 딱, 예, 자리매김했습니다.
네. 그렇죠.
엄청난 거죠.
네네.
네.
맞아요. 그리고 마치 바로 밑에가 각슈인이니까 지금 순서 맞는 거예요.
네네. 그렇죠. 네네.
네, 그대로.
딱 맞는 것 같아요.
네네.
자, 이제 5위가 3개가 있습니다.
세 개나.
네네, 5위가 3개예요.
세 개, 세 개.
첫 번째 5위 보도록 하죠.
네.
마치 나오지 않을까요? 찬.
아, 이야.
아, 도시샤 나와주네요.
도시샤가 호세이 주어를 눌러버리네. <laughs> 네.
관서에서도 사실 좀 눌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긴 해요. 그러긴 한데, 또 이 관동 쪽의 입장에서 보면, 재미는 없죠.
네.
관동 입장에서 보면은, 아니, 왜 관동 쪽의 대학들이 포진하고 있는데, 관서의 도시샤가 같이 막 들어온다는 거예요.
네. 네네.
예. 어떻게 관서에서는 자랑이고, 관동에서는 넌 또 뭐야, 뭐 이렇게 되는.
그죠. 그럴 수 있죠.
네, 이런 상황입니다.
아, 그렇더라도 관서의 원탑인데.
원답이죠.
예, 이 정도 들어와 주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
맞아요.
네네.
예, 뭐 도시샤 뭐 워낙 뭐 유명 대학이니까 뭐 관동에서도 뭐 알아주는 대학입니다.
그렇죠.
네, 관서에서만 알아주는 게 아니라, 네,
그렇죠. 자, 그럼 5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번. 자, 두 번째 5위는요. 샷.
오, 자, 리쿄하고요, 도시샤가 똑같네요.
그러게요.
편차치가. 근데 이제 오늘 말씀드리는 대학들은요, 경제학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경제학부 없으면은 뭐 여기, 이 대학 왜 없어? 라고 그러면 또 안 되겠죠.
맞죠.
경제학부가 있어야 되는 거죠.
네네. 자, 릿교 공동 5위였었고요.
네.
마지막 공동 5위 갑니다.
네.
찬, 아우, 마지막
네, 아오야마 가쿠인대학.
네.
네, 아오야마 가쿠인대 62. 예, 어우, 뭐 여기 지금 빠진 거 보니까 마치급에서는요, 메이지가 지금 빠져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아, 메이지 하나 빠졌죠? 메이지가 그 위에요.
네.
예전에는 이 마치급에서, 저희 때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리쿄가 원탑이었거든요.
네.
예, 저희 때.
네네.
최근에는 메이지가 원탑으로 뛰고 있어요.
네.
그래서 모든 그거에서 편차치에서 마치급에서 메이지가 가장 머리를 차지하고 있지 않나. 자, 이런 느낌이 드네요.
네. 네.
그래서 그 위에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럼 이제 4위 정도에는 그래도 메이지가 나와줘야 되지 않을까요?
네, 네.
3위나 4위에서는?
네, 뭐 3위 정도 나오지 않을까요?
네.
4위가 바로 나오면 좀 재미없지 않나?
그럴까요? 4위.
네.
전 예상할 수가 없어가지고, 예, 1, 2위 정도만 예상이 되는데 4위 가겠습니다.
네.
찬.
네, 뭐야? 바로 나.
메이지 나왔네요.
좀 재미없네요.
명치대학 나왔습니다. <laughs>
예, 아니, 좀 딱 해갖고, 원탑 그러면 좀 한 2점 정도는 차이 더 나야.
네네.
원탑 그럴 텐데.
네. 딱 1점 차이 나면서.
딱 1점 차이 나면서 그냥 그 원탑 해버리니까.
네.
아, 좀 쓸쓸합니다.
네네.
아, 아직은 좀 그렇게 크게 원탑은 아닌 모양이에요.
네.
네, 그죠?
뭐, 그, 무리니까.
음, 그렇죠.
네, 무리 중에서 많다 보니까.
네네. 어쨌든 이제 축구에서, 손흥민이에요.
예. 네.
요즘에 메이지가, 아, 거의 막 뚫고 나가요.
네네. 음.
네, 뚫고 나가서 지금은 아마 이제 그, 월드 클래스 아니까.
네.
이렇게 보입니다.
아.
그런다는 얘기는 메이지가 지금 그 거의 그 소케이급까지 막 이렇게 가려고 아직은 아닙니다만 어쨌든 간에 막 그 뛰고 있어요.
음. 네네. 음. 네.
뭐 무서운 대학이에요, 메이지 요즘. 예, 요즘에.
그렇죠.
네.
예. 자, 그러면 1, 2, 3이 나왔는데, 뭐, 속해 조잖아요.
좋지? 소케이 조, 그런 거 나오겠죠?
예. 그죠?
근데 알아야 될 것은 또 경제학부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좋지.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걸 잘, 알아봐야 돼요.
네. 네. 아, 제가 경제학부가 있는지 없는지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 좀 조치 가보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3위는 천, 음, 음.
<laughs> 조치 나오네요. 자, 그대로 조치입니다.
네네.
예, 얘가 64네.
네.
예, 편차치가.
그러네요.
조치가 큰 대학이 아닌데 불구하고 편차치가 세요.
어우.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속해 조니까. 그래도, 예.
예, 역시 거기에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
네, 그쵸.
조치가 이게 좀 무시 못하는 대학이네, 정말로.
음. 자, 1, 2 남았는데요.
그러면은 뭐, 일단은 경제학부,
네네.
정치경제학부가 있기 때문에 와세다가 1위겠죠?
음. 그렇겠지 않을까요?
정치경제학부를 껴준다면, 정치까지 넣어서 껴준다면 와세다가 1위가 될 것 같고, 2위가 게이오겠죠?
네네. 음. 자,
아니야, 거꾸로인가?
그렇겠지요.
<laughs>
정치경제학부니까 저는 KO를 1위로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네네. 아, 그래요? 둘이는 거의 비슷한데, 사실은.
네. 자, 2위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2위 가면 KO 2위.
게이오 2위.
와. 그럼 와세다가 1위라는 얘기인가요?
그럼, 와세다인데요? 아, 정치경제학부는 워낙 그 메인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걔를 쳐준다면, 그럼 걔가, 네네.
음. 아, 그렇겠네요. 아, 진짜 이 와세다에서 톱이었었죠?
탑이에요.
네.
네.
아, 그쵸.
정치경제학부가 원탑이에요.
네. 그러다 보면은 어쩔 수 없겠네요.
예, 예, 그렇죠. 아무리 케어해도, 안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럴 것 같네요. 자, 1위 넘어가겠습니다.
네. 편차치가 몇이나 나올까요?
편차치 69 정도 예상하는데 저는.
69.
네.
네. 한번 볼까요?
70까지는 아니더라도.
네.
자, 1위는 착.
오, 야, 잘 맞히네.
<laughs> 요즘에 그냥 신이야, 신. 뭐 편차치까지 정확하게.
입시 상담해야 되겠어요.
이게 뭐 보고 하는 건 아니죠.
<laughs>
솔직히 미리 보고.
볼 수가 없었어요.
예, 미리 이렇게 가려놓은 것도 우리가 가린 게 아니잖아, 사실.
예. 예, 그쵸.
예, 저희 이제 학원에 또 직원이 가려놓은 거를 지금 바로 그냥 하기 때문에.
아, 그죠. 네, 저희 발표만 할 뿐이라 가지고. 이야, 이거 아주 굉장한데요?
이야, 그러네요. 아, 역시 근데 69 대단하네요.
대단하네, 진짜.
게이오하고 와세다가 역시 그 경제학부로 따지면은 2점 차이라는 것은 되게 큰 거잖아요. 지금 보면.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여기서는 승자는 역시 와세다. 아, 정치경제학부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네네. 그런 것 같네요.
예, 예, 69 나와야 되고요.
아, 원탑을 가지고 있지 않은 이상은, 예, 이걸 따라갈 수 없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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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역시 경제학부가 없어요. 그래, 도쿄 이과대학.
네네네. 그렇죠.
경제학부 자체가 없거든요. 없다 보니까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당연한 실로 여기 안에 들어올 수가 없죠.
네네네. 네.
네, 그래서 여기 안에, 내가 알고 있는 그 유명 대학은 여기 왜 없어? 라든가, 아마 경제학부가 아예 자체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아니면은 10위권 이하일 수도 있고요.
네, 11이거나.
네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갖고 온 건 10위권까지밖에 안 갖고 왔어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점은 이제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좋습니다. 오늘 그래도 사실 전 하나 좀 위안이 되는 게 관서가 그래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네. 관서가요.
네네. 도시사가 하나가 있다는 게.
아, 예, 도시 하나 그냥 딱 그냥 딱 집어갖고, 예, 딱 집어갖고, 문을 못 닫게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래도 관서의 자존심을 하나 딱 지켜준 게 아닌가.
예, 손을 딱 집어넣고, 문 딱 닫아버리려 했더니, 나도 있어!
네네. 그쵸. 네.
하면서 딱, 내밀고, 관서대학들이 언제나 들어갈 수 있는 틈을, 예, 탁탁, 이게 딱, 아, 예, 그러네요.
그쵸. 네. 그렇죠. 탁, 탁, 쫙. <laughs> 멋있는 대학이네, 도시사. 네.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경제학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여러분들 경제학부 편차집 쫙 보시면서요. 여러분들이 대학을 가신다면 어느 대학을 가실지 한번 여기서 점쳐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럼 오늘 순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랭킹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